Hello, 모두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너무나 즐거운 주말입니다. 일주일 동안 쌓인 피로를 확 풀어버리시길 기원드립니다. 인트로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 보시면은 각종 도형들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지 않으시나요? 그것과 똑같은 원리로 재미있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움직이는 자막바를 만들어 볼 건데요. 밋밋한 자막바보다는 훨씬 영상미를 풍부하게 만들어 주겠죠. 그럼 동영상 편집기인 파워디렉터를 오픈해 보겠습니다. Go go go! 자, 이렇게 편집기를 오픈했고요. 필요한 이미지는 딱 하나예요. 자막을 입혀줄 대상과 관련된 이미지 파일인데요. 저는 요즘 최고의 주가를 보이고 있는 에이프릴의 나은씨의 이미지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바로 이 화면에 움직이는 자막바를 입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이미지를 끌어오시고요.
길이는 15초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편집하기 쉽게 막대를 늘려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컬러보드로 가서 샤랄라한 나은씨의 이미지와 딱 어울리는 핑크색을 골라서 타임라인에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윗선과 길이를 맞춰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디자이너 들어가신 다음에 마스크 디자이너로 들어가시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이 사각형 있죠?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여기서 진짜 깜빡하시는 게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좀 내리고 나시면은 마스크 화면 비율 유지라고 이게 체크돼 있죠? 이거를 풀어주세요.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러운 도형의 동작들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적당히 사각형의 크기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사각형 외모는 화면 바깥쪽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화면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땡글땡글 굴러 들어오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이 빨간색 선을 맨 앞쪽으로 설정하시고요. 일단 키프레임을 이렇게 먼저 찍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서 이 나은씨 화면 밑으로 가게 될 건데, 적당히 길이를 조절하신 다음에 위치, 스케일, 회전을 일단 찍어 주시고요. 이렇게 일단 옮겨주세요. 위치를. 이렇게 위치를 옮겨 주셨으면은 회전 각도는 아마 떼굴떼굴 굴러서 들어와야 되니까 각도를 변동을 주셔야 돼요. 회전 각도를 저는 405도로 설정하겠습니다. 지금은 왜 각도를 405도로 설정했는지 상상이 정확히 잘 안 되실 거지만 좀 이따 영상을 보시면은 아, 그래서 회전 각도를 405도로 설정을 했구나, 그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제는 여기서 회전 각도를 360도로 할게요. 360도로 하는 이유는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고 좌우를 쫙 늘려서 자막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길이를 좀 주고 키프레임을 또 찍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자막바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쫙 길이를 설정해서 자막바를 만들어 주시고요. 이 모양을 일정 시간 유지를 해주세요. 그래야만 그 타이밍에 자막을 넣을 수가 있겠죠. 어떤 내용이든. 이 모양 그대로 변화 없이 그대로 키프레임을 유지해 줍니다.
좀 짧네요. 조금 더 길게 하고, 자, 다음으로 만들어줄 액션은 이 좌우로 쭉 길었던 사각형이 오른쪽으로 쭉 작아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깥쪽으로 날려버릴 겁니다. 그러면 다시 키프레임을 설정을 해서 찍어 주시고요. 이게 우측으로 쭉 작아진다고 그랬죠? 이렇게 쭉 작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삐용 하고 날려버릴 거예요. 날아갈 때 또 회전이 들어가면 좋으니까 회전 각도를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 땡글땡글 돌면서 밖으로 날아가겠죠? 이렇게 또 키프레임을 찍고 회전 각도를 0도로 하죠. 0도로 하고 엔터 그 다음에 뿅 이렇게 날아가는 걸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움직이는 자막바를 만드는 거는 끝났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자막바에 움직임을 주는 걸 다 끝났으면은 이제 검은색으로 나은씨와 어울리는 코멘트를 달아주면 되는데요. 그거 위치를 잡는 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미리 지금 잡아놨습니다. 이렇게 6초 20프레임 정도 살짝 지나서 이렇게 시작이 되더라고요. 여기에 비주얼 센터 에이프릴 나은이라고 자막을 입혔고요. 이게 쭉 가다가 여기서 이제 자막이 줄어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때는 이제 글씨가 사라지는 그러한 이제 효과를 주도록 할 겁니다. 자, 글씨가 서서히 시작점에서 나타났다가 글씨가 끝나는 지점에서 서서히 없어지도록 하는 효과를 바로 fade in, fade out 효과라고 하죠. 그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 글씨, 여기 녹색 선이 보이죠? 이게 불투명선, 투명선 이렇게 일컬어지는데요. 맨 처음에는 이 100일 때 가장 이제 뚜렷한 색깔, 진한 색깔인 거예요. 처음에는 완전 불투명했다가 점점 점점 진해지는 이런 fade in 효과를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점점 점점 옅어지는 이렇게 점을 찍어 주시면 돼요. 점을 찍어 주실 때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녹색 선을 클릭해 주시면 원하는 지점에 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페이드 아웃은 점점 점점 글씨가 옅어지는 효과, 그러면서 글씨가 옅어지면서 자막바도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중의 효과를 주면은 훨씬 더 영상미가 풍부해지겠죠. 자, 드디어 다 마쳤습니다. 아까 저랑 같이 자막바에 움직임을 주는 키프레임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자막 위치 선정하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가 있으니까 제가 미리 자막 위치를 선정을 해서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자막에 fade in과 fade out 효과 준 거는 같이 해봤습니다. 이렇게 3단계로 같이 나눠서 작업을 해봤어요. 그럼 이제 미리 보기를 할 텐데요. 이 미리 보기 창은 너무 조금해서 여러분이 입히신 효과대로, 상상한 효과대로 그 영상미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인코딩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영상이 짧기 때문에 금방 인코딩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영상이라 금방 인코딩을 마쳤고요. 이제 미리 보기 화면, 그 작은 화면이 아닌 큰 화면, full HD 화면으로 영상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보니까 자막바가 살짝 살아 움직이는 것 같죠? 못 느끼셨다고요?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 밋밋하고 평범한 자막바보다는 훨씬 영상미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멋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간단한 키프레임 작업으로 영상의 느낌이 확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살아 움직이는 자막바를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도 특별히 중요한 장면에서는 그 밋밋한 자막바보다는 이렇게 디자인에 모션을 주시면 더욱 강조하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배경음악까지 들어간다면 금상첨화겠죠? 꼭 한 번씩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안녕, 안녕.